호구 하시는 잘하시는 분.
라인 궁 있다 이거.
와, 이거 왜 오른쪽 왼쪽 씨, 뭐 하는 거야 이거?
온다 온다 온다.
야, 나 이속킬 준비할게 그러면.
오케이.
<laughs> 막 그냥 다 만들어내네 메타를. 저 새끼 저분 로스 쟤 말하는 거 너무 짜증나.
갑시다.
아 왼쪽 상황 가자.
오케이.
위도 위도.
위도.
야 루시오 낙사 갖고 온다.
이야호.
아. 뒤에 트레 뒤에 트레.
야, 위도 뭐야 존나 자- 개잘해. 나이스 나이스.
어 뭐야? 아.
야, 위도 잘해. 조심해.
조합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상대 조합 졌다고.
뻥싸네. 라인 조심하세요.
가자.
<coughs> 아, 잘.
다시 싸워볼까? 저격수야!
아, 선생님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아 이거 어떡하지? 가자. 다 모이면 갈게요.
해본 적 있어?
왼쪽 간다. 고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망치 조심 상대.
난 딱 맞췄어. 아주 좋아.
또.
아.
아이.
네?
트레 반필. 트레 역시 빠지고.
아나 필, 아나 필. 저거 한번 잡죠 그냥.
뭐야?
난 딱 맞췄어.
뭐야?
야 왼쪽 다 오른쪽 다 오른쪽. 아나컷.
갑니다.
이마 가자.
훨씬 낫네.
아 뭐야 씨발. 뺐다 뺐다. 나이스 살았다. 루시님 그만 죽어요.
죄송해요.
밤에 좀 채울게. 잠깐만 살려봐. 자 위도 왼쪽. 아 나 잔다.
아, 망했다. 피가 없다.
아이고.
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
저기 거점을 점령.
빨리 비비다 죽어, 비비다.
앞으로 가야 돼, 앞으로 가야 돼, 라인이.
가자.
왼쪽으로 왼쪽으로. 안하겐 아겐 안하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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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다시 싸워볼까?
거점 제가 밟을게요. 거점 제가 밟을게요.
폭탄 받아.
어, 뭐야.
난 딱 맞췄어.
흩어줄게 흩어줄게.
잘 앞에, 잘 앞에.
치료 좀 부탁해.
야, 루시 낙사 갖고 온다.
겐지 빼세요.
아, 아나필, 아나필, 아나필. 아, 아나필이에요. 선생님 가봐요, 한번.
입막 하자, 입막. 나 망치 있어. 이거 호빵 좀 깨질 수 있어, 얘들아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어야.
아, 조합이 빠르, 호빵을 깰 수 있는 조합은 아니긴 한데, 최대한 깨봐, 한번.
궁극기 충전 중이야.
이거 다 빼서 빨 거면 다, 다리 쪽으로 빠질게. 나 왼쪽으로 빠질게.
빼자
궁극기 충전 중이야.
빼자고?
빼자 빼자 빼자.
오케이, 빼자. 앞에서 막을게, 그럼 여기.
빨리 모두 거점으로.
뒤에 뒤에 위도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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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아.
우리 라인 꼭 있다. 라인 꼭, 천천히. 우리 리스크만 하면 돼. 우리 리스크만 하면 돼.
컷.
아!
어, 이펙트.
내가 존나 비비고 있다고 얘들아. 날 알아봐줘.
내 마음이야.
자리야.
아, 이거는 이펙트가 잘했다.
뭔 소리.
날 멈출 수.
저거 이렇게 비비고 있는데?
지렸다. 루슈도 인정.
점수 일 대 영.
또 원챔이었구나.
예, 위도 원챔이에요. 개사기.
그 실시간
그러니까 자기가 보는 대로 에임이 따라간다고요.
네.
눈을 눈.
아우. 더 어렵겠다.
왼쪽 간다.
아, 개사기지. 에임의 급이지.
아니다. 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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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 그래, 빠지다.
눈 장애 아니. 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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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요.
뭐야, 이거.
네. 아, 네, 나는.
야, 라인 들게, 이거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한 번 밟을 수 있어요?
밟았어. 아, 뭐야. 밟았는데?
괜찮아.
정면, 정면, 정면. 메이, 실로 없어.
필필. 필 잘해. 잘해, 파피.
나 템, 나 템. 나이스, 그래.
잘해, 필, 잘해, 필.
나 트레 나 트레 나 트레 트레가 나불어 트레가 나불어.
나이스 빌리.
아, 밀리님이시구나. 아, 팀 녹, 녹수 들어가셨구나. 어, 사실 잘 몰라, 누군지.
락스 대 락스 아닌가?
아니, 밀리님 알 것 같은데?
아, 예, 예, 막혔어.
호구하시는, 잘하시는 분.
라인 궁 있다 이거.
야, 나이스. 서열 정리 줄였다.
나 못 올라. 뭐야, 못 맞추는 거 실합니까?
이거 앞으로 한번 와보죠. 뭐 이속 돼요, 이속?
정확히 명중.
나이스 부차.
뭐야.
이거 너무 가는. 나 불안해서 안 갈래 그냥.
어이구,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이번에 겐지 하나?
와, 이펙트 개 잘한다.
이거 메이 궁 있? 나 돌진은 튈 거야.
저 공 있어요.
훨씬 낫네.
이거 마, 메이 얼린다 망치 찍으려는 것 같은데? 딱 보니까.
앞으로 와봐요, 앞으로, 앞으로 와줘, 앞으로 와줘.
예, 메이 잡고 와요.
다 메이크다.
레벨 좀 안 커.
길게.
이거 수면망치 할래?
어?
수면망치.
주면 막, 그냥 다 만들어내네, 메타를. 순강만, 순강망신.
양쪽으로 양각, 양각 재요, 양각.
아니야, 이속망치는 안 통할 것 같고 이거 수면망치 하자.
아, 양각, 양각 재요, 수면이랑. 양각, 양각.
양각, 양각 제자.
양각은 뭐야?
하이드에서 나온 말이긴 한데.
와, 이거 왜 오른쪽 왼쪽, 씨, 뭐 하는 거야, 이거?
온다 온다 온다.
야, 나 이렇게 준비할게, 그러면.
오케이.
야, 이펙트.
다시 가볼까?
하야!
아니 못 잡네.
와, 못 봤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필, 하나 필! 안 돼!
자, 어디까지
어, 버스가 안락한데?
거점, 거점, 루슈.
아빠, 마.
마샤! 다시 가볼까?
아, 양가?
너무 아, 안락해. 아이고, 편하다. 아.
걸 양까지.
시간 먹을 때 날아가는 거 같아.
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기고 있어. 우리가 한 명씩 잘라주니까.
너무 좋아.
아, 저 이거, 이거 한 번만 메이하면 안 돼요?
아니, 루시 있어야 돼. 루시 해요, 빨리.
앞장 먹어놓을게. 트레다.
맥클.
육 번. 아, 나 라인이다. 나, 나 이거 돌진 막힌다.
아, 맞다, 안 맞다. 걱정하지 마. 밀어줄게.
라인 잡아.
라인 컷, 라인 컷. 이게 이속.
맥크리 하나 필, 맥크리 하나 필. 아, 나 죽었다.
거점 가요, 거점, 거점.
저으로 와요.
어. 이 층 내가 꽉 잡고 있어.
이 층, 다 이 층, 다 이 층.
야, 맥크리.
아, 잠깐, 라인, 라인.
그래, 잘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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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자리 잡아. 힐 밴이야 너. 방금 왜 힐 밴이라고 뭐야. 자리 필.
나 이거 두십 컷 됐어, 그냥.
이펙트 좀 받아줘.
아 이거 호그. 또 양각 잡을래 양각? 또 양각 잡고 이거.
너무하네, 쉽네.
나 망치 없어. 양각 못 잡아, 지금.
안 하고 가면 돼 이거 이거.
상대 정면으로 올 건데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내려간다, 이거. 상대 라인 공 있을 거야, 부착이나.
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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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 반피거든요? 아, 야, 맥, 맥크리 물러가면 안 되겠다. 아,
자리 컷이에요.
라인 거. 이거, 아, 이거. 우리 트레이서 다 죽었어.
다시 다시 다시.
다 모인 거 맞아? 나 들어간다?
여기 보고.
잠깐만, 아직 안.
돌아줘 돌아줘 돌아줘.
이 거점은
나이스.
라인 라인 가지
아, 진짜.
거점에 도착했어.
마봐 가지 마봐.
어?
가면 돼.
어?
시간 딱 맞췄어.
어, 우클릭 인정. 우클릭 인정.
버텨 버텨.
상대 라인 공 빠졌어. 자리야 공이랑 펄스랑. 쟤네 호그 방금 나왔고 비트 있겠다.
아 이거 안 걸리네.
아, 자리 있는 거.
나 압박할게 이거.
힐 밴 많아.
나 망치 온.
반가워.
트레 거점, 트레 거점, 트레 거점.
이, 이, 준비. 이동 망치 할 거야. 좋아 좋아 이동 줘봐. 안 써도 되겠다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, 경기가 너무 압도적이네. 그냥 오는 거 찍을게요 망치로.
오케이. 양각 잡아 양각 잡아.
아니 왜 이렇게 양각을 좋아해. <laughs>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씨.
아, 이펙트 형.
아,
수고하셨어요.
야,
근데 저렇게 잡는구나.
어찌 잘해.